가끔은 그런 날이 있습니다. 어제도 별일 없었는데 이상하게 오늘은 마음이 무겁고 눈을 떠도 기운이 나지 않습니다. 괜찮다고 말하면서도 마음속엔 쌓여가는 걱정이 있습니다. 건강, 가족, 돈, 외로움. 누구에게도 쉽게 말할 수 없는 그 걱정들이 가슴 속을 눌러옵니다. 경기도 양평 올해 68세가 된 윤길자 씨. 아들 둘 다 출가시키고 남편은 몇 년 전 먼저 떠났습니다. 조용한 시골집에서 아침마다 혼자 밥을 짓고 이따금씩 텔레비전을 보다 보면 문득 눈물이 날 것 같을 때가 있습니다. 내가 이러려고 살아있나 싶어지는 날이 있지요. 길자 씨는 그렇게 말했습니다. 그런 날이면 길자 씨는 라디오를 끄고 대문 앞 느티나무 아래에 앉아 작은 목소리로 울조립니다.
모든 괴로움은 집착에서 온다.
법구경에 나오는 부처님의 말씀입니다. 우리는 마음속에 너무 많은 걸 담고 살아갑니다. 젊었을 때는 아이 걱정, 부모 걱정, 나이 들면 내 건강 걱정, 외로움 걱정. 그리고 그 모든 걱정의 밑바닥엔 왜 내 삶은 이럴까 하는 집착이 숨어 있습니다. 부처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
이미 지나간 일은 쫓지 말고 앞으로 오지도 않은 일에 집착하지 말라. 지금 이 순간을 바로 보고 흔들리지 말라.
길자 씨도 처음엔 그 말이 잘 와닿지 않았습니다. 지금도 가끔은 텅 빈 식탁 앞에서 젊은 시절을 떠올리며 눈시울이 붉어집니다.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말씀의 뜻이 조금씩 몸에 스며들었습니다. 지금 내가 밥을 짓고 있는 이 순간 그것만으로도 괜찮구나. 지금 숨을 쉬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나는 살아있는 거구나. 어느 날은 아침에 눈을 떴는데 몸이 이상하게 무겁고 일어날 힘조차 없었습니다. 그날 길자 씨는 조용히 손바닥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. 이 또한 지나가리라. 그리고 따뜻한 물 한 잔을 마시고 느리게 천천히 마당을 한 바퀴 걸었습니다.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지만 그날 하루는 울지 않고 무너지지 않고 그저 그렇게 지나갔습니다. 부처님은 또 말씀하셨습니다.
그대 스스로를 등불로 삼고 진리를 등불로 삼으라.
남이 나를 위로해 주지 않아도, 누군가가 손을 잡아주지 않아도 내 마음 하나만 제대로 들여다볼 수 있다면 우리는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. 나이가 들면 세상은 점점 조용해집니다.
전화도 줄고 불러주는 곳도 없고 누군가가 내 안부를 궁금해하는 일도 적어집니다. 그런데 바로 그때가 내 마음을 들여다볼 수 있는 가장 귀한 시기라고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
외로운 삶은 깨달음의 시작이다. 고요함 속에 진실이 드러난다.
과거는 돌아오지 않습니다. 앞날은 알 수 없습니다. 우리가 붙잡을 수 있는 건 지금 이 순간 내 앞에 놓인 따뜻한 밥 한 그릇과 나를 바라보는 내 마음뿐입니다. 길자 씨는 요즘 작은 손바느질을 하며 하루를 보냅니다. TV 소리가 들리지 않는 날엔 부처님 말씀을 조용히 따라 읽습니다.
고요한 물은 흐르지 않지만 그 속에 달이 비친다. 조급하지 않게, 흐르지 않아도 괜찮게.
그렇게 길자 씨는 하루하루를 다시 살아가고 있습니다. 혹시 지금 몸이 아프신가요? 마음이 힘드신가요? 그렇다면 오늘 하루 부처님의 말씀을 조용히 되새겨 보세요. 그것 또한 지나가리라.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이 말을 듣고 있다면 당신은 아직 괜찮은 사람입니다. 그리고 살아있는 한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의 부처님 말씀이 당신 마음에 따뜻한 등불 하나 되어 드렸기를 바랍니다. 지금부터라도 오늘 하루를 고요하게 다시 살아가 보세요. 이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. 매일 아침 다시 피어나는 하루를 위해 우리는 또 찾아뵙겠습니다.